고등학교 어디까지 가봤니? 국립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 1954년 개교한 대한민국 전자교육의 중심. 2010년 마이스터 고등학교로 전환. 개교 70주년이 넘은 경북 구미시에 위치한 전국 최고직업교육 명문 국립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 학교 강점 1. 학비 부담 없는 학교 입학 등 수업료, 교과서비, 학교 운영 지원비 전액 지원 2. 취업 걱정 없는 학교 13년 연속 평균 취업률 95.8%, 공대기업 평균 취업률 53.7%. 3. 차별화된 특화교육 연구개발반 시스템 반도체반 미래유망 분야 로봇반 연간 20억 지원. 4. 우수한 복지 혜택 전교생 무상급식 평일 1일 3식 방과후교육비 전액 지원. 5. 국제교류 및 학생 해외연수 기회 제공 독일 국제교류, 싱가포르 학생 연수, R&D, 반도체반 일본, 베트남 기업 탐방 및 연수 6. 다양한 방과후 교육, 외국어, 전공 능력 향상 과정 및 자격증 취득 과정 운영, 특색 교육과정 1. R&D 연구개발반 운영 우수 중견 강소기업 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취업 및 CTO로 성장을 목표로 함. 기업과 연계하여 연구개발 분야 직무 맞춤형 특화 교육 실시 혜택 3학년 여름방학 기간 전원 해외연수 기회 부여 업체에서 제공하는 장학금은 R&D 반에 우선적으로 수여해 우수 R&D 기업에 우선적으로 취업의 기회를 부여. 반도체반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운영 산업계 수요를 반영하여 전자전기기계 등 전공 분야별 기술인재를 양성해왔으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급변하는 기술과 신산업 분야 대응을 위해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교육과정을 신규로 도입함. 학과 안내 1. 전자과. 급변하는 산업환경과 기술 발전에 능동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NCS 국가직무능력 표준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하고 현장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여 미래 첨단 전자산업 분야를 이끌어갈 실무형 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세부 전공 전자회로 설계 전공 전자시스템 제어 전공 5년간 주요 기업 취업 현황 참고. 2. 메카트로닉스과. 전자와 기계가 융합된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하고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이론과 실무를 중점적으로 교육하여 산업 현장의 생산, 자동화 기계와 산업용 로봇을 담당할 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세부 전공 자동화 시스템 전공, 로봇 제어 전공. 2026년 입학 전형 일정.